한 남자가 얼어붙은 호수를 깨고 빠져나왔습니다. 그런데 온몸은 이미 냉기로 얼어붙어 있었죠. 불을 피워봤지만 추위는 전혀 가시질 않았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는 순간 갑자기 몸이 따뜻해졌는데요. 그런데 바로 그때였습니다. 앞에 있던 불이 순식간에 얼음으로 변해버렸죠. 남자는 일상으로 돌아갔지만 뭔가 이상했습니다. 갑자기 추위가 몰려오기 시작했고요. 의사는 놀라며 체온을 쟀는데 무려 영하 40도였습니다. 의사가 이마에 손을 대는 순간 오히려 몸이 불타는 듯 뜨거워졌죠. 집에 도착한 남자는 우연히 샤워 중인 여자친구를 마주쳤습니다. 그 순간 샤워기와 물줄기가 그대로 얼어붙어버렸죠. 그런데 그 열조차 부족했는지 남자는 그녀를 바라봤고요.
I'm sorry.
결국 여자친구는 그 자리에서 순간적으로 몸이 얼음처럼 굳은 듯 멈춰버렸습니다. 그제야 남자는 자신의 몸이 회복하려면 다른 사람의 열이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됐죠. 남자는 친구에게 수영장에 가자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친구는 그 모습을 보고 놀라 도망치다 물에 빠지고 말았죠. 남자는 조용히 물속 열을 빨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여자가 올라오려는 찰나 발이 순간적으로 얼어붙은 듯 멈춰버렸죠. 남자가 다가가는 순간 슈퍼맨이 등장했습니다. 슈퍼맨은 얼음을 깨고 여자를 구해냈죠. 남자는 슈퍼맨의 열을 빼앗으려다 강력한 한 방을 맞고 날아가 버렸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능력이 생긴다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하고 싶으세요?